아, 의대, 치대, 약대가 이 정도까지 합격을 했구나라는 사실을 아신다고 한다면 내가 목표를 갖고 내신을 올리시는 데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은 11월 7일 현재 수시 의학계 1차 합격자 어디까지 합격했을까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릴까 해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올해 의대 정원이 늘었기 때문에 의대나 치대나 약대에 대한 종합과 교과에 그 다음에 내신컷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물론 이제 많은 합격자 발표를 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수능이 끝나야지만이 수능 이후에 이제 1차 합격자 발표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때 돼서야 이제 아실 수 있을 텐데, 미리 그래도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서 11월 7일까지 발표했던 학교들을 모아서 제가 한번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비교과를 많이 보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내신이 낮았어요. 내신이 낮아도 인원이 늘어나니까 합격한 사례가 있죠. 뭐 경북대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 2.6등급대까지 합격을 했으니까요. 이런 사례들이 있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1, 2학년들 같은 경우는 기말고사 들어가시겠죠. 기말고사 들어가시기에 앞서 갖고 아, 의대, 치대, 약대가 이 정도까지 합격을 했구나라는 사실을 아신다고 한다면 내가 목표를 갖고 내신을 올리시는 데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기말고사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말고사 끝나고 학생부를 채울 때 내가 원하는 어떤 계열에 맞춰 갖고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해서 과연 어디까지 합격을 했을까를 갖다 오늘 분석을 해드릴까 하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도 이제 기말 수능 끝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많은 학교들이 발표했을 때 1차 합격자에 대해서 보다 더 좀 폭넓게 이렇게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이제 오늘 11월 7일까지 합격한 뭐 고려대라든지 건국대 글로컬이라든지 이런 대학들의 입결들을 갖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발표한 데가 이제 고대 계열적합형이죠. 고대 계열적합형 같은 경우에는 15명 모집하고, 그죠? 경쟁률이 28.6대 1이었죠. 작년도 컷이 1.78이었고, 그 다음에 70% 컷이 1.92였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1차 합격자 내신을 보면은 1.8에서 2.2등급대인 학생이 이제 올해 통과를 했죠. 고대 세종을 보면은 지역인재 약학과죠. 그러니까 모집 인원 4명에 경쟁률이 21.25대 1이었죠. 근데 이제 일반고에 이제 2.0등급인 학생이 1차 합격자 통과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국대 글로컬이죠. 건국대 글로컬은 코기토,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 일반이죠. 아직 지역인재 나오지 않았는데 의예과가 모집 인원이 14명이고, 그 다음에 이제 경쟁률이 16.36대 1이었고, 그 다음 50% 컷이 1.3, 70% 컷이 1.5였는데 전년도에 이번에 1.2에서 2.3등급대인 그 사이인 학생들이 이제 통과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북대 지역인재 의예과를 보면은 인원이 많이 늘었죠. 작년에 이제 39명이었나요? 그래서 이제 58명으로 이제 늘었죠.
늘었는데 경쟁 8.6대 1이었고 작년에 50%가 1.50, 그 다음에 70%가 1.63, 85% 컷이 1.97이었죠. 근데 이제 저희가 경북대 지역 인재 의예과를 쓴 13명의 학생들, 아직 뭐 연락이 안 된 한두 명의 학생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연락이 된 학생들은 전원 다 지금 다 합격을 했죠. 그래서 1.0에서 2.6등급대까지가 전원 다 그 경북대 지역 인재 의예과 합격을 했고요. 여기에는 1.8등급대, 1.9등급대인 학생들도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신에 대한 부분들은 역시 이제 경북대 같은 경우는 비교과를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입결이 나왔다고 보여지고요. 경북대 지역 인재 치의예과 같은 경우도 모집인원 16명에 8.94대 1이고 50% 컷이 1.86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70% 컷이 1.90, 85% 컷이 2.02였는데 1.6등급대에서 2.9등급대까지는 학생들이 이제 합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북대 지역 인재 약대 같은 경우 18명에 이제 20.78대 1이었죠. 그러니까 작년에 50% 컷이 2.38이었고, 그 다음에 70% 컷이 2.51, 85% 컷이 2.7이었는데 1.9등급에서 2.3등급대인 학생들이 1차 합격을 했고요. 인제대 지역 인재 이제 교과죠. 교과인데 30명 모집의 경쟁률이 7.97대 1이죠. 그죠? 근데 50% 컷이 1.08, 70% 컷이 1.09인데 어디까지? 올해는 1.2등급에서 1.4등급대인 학생들이 통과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신대 지역인재 교과죠. 고신대 지역인재 교과 의예과를 보면은 자, 모집인원 50명이죠. 경쟁률이 이제 14.58대 1이었죠. 그죠? 근데 14.58대 1이었는데 작년에 50% 컷이 1.26이고 70% 컷이 1.29였는데 1차 합격자 내신이 1.3에서 1.7등급대까지가 통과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신대 일반고 면접형 의예과, 이제 이거는 이제 지역인재가 아니라 일반고, 일반 학생들 대상인 거죠. 30명 모집에 경쟁률이 14.70대 1이었고 50% 컷이 1.16, 70% 컷이 1.30이었는데 1차 합격자 1.2등급대인 학생이 통과가 됐고요. 삼육대 세운인재 종합 약학과는 4명에 17.25대 1이었고 그 다음에 평균이 1.57이었고 70% 컷이 1.54였는데 1.2등급대인 학생이 1차 합격을 했고요. 차의과대학은 학생부 교과지 약학과 11명에 25.18대 1에서 50% 컷 1.37, 70% 컷이 1.38이었는데 1.2등급대까지 합격을 했죠. 요게 지금까지 나온 학생들에 대한 것들을 갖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당연히 뭐 붙어야 되는 내신 등급에 있는 학생들에 대한 것은 이제 그렇게 이제 보셔도 한번 저기 붙을만 하지. 그런데 이제 아까 보면 어디죠?
이제 경북대 지역 이제 의예과에서 2.6등급 때까지 이제 1차 합격을 했죠. 그 다음에 치대 같은 경우는 2등급대 후반대까지 합격한 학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냐면 또 고신대에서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1차 합격자 내신 1.7등급 때까지 합격한 학생들이 이렇게 있었죠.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의대 정원이 늘어남으로 해서 분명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계속 이제 수능을 보고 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의대뿐만 아니라 치대, 약대에 대한 1차 합격자 발표를 하겠죠. 이럴 때 올해 아무래도 이제 비교과가 좋다고 하면 비교과를 갖다 많이 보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내신 등급이 이렇게 좀 폭넓게 분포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발표 1차 합격자가 나올 때마다 저희가 이렇게 중간중간 모아서 이제 이렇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고요. 이런 입결들의 자료를 보시고 내년, 내후년에 어떤 수시를 갖다 준비하신다고 한다면 거기에 맞게끔 그래서 이제 목표를 가지시고 그 다음에 학생부와 그 다음에 조금 더 내신 높이려고 하는 노력을 갖다 하신다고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해 1차 합격자 발표되는 어떤 내신 등급을 잘 보시고 아, 저기까지 합격했구나. 그럼 내가 가능성이 있구나. 이걸 보시고 준비하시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내신 잘 올리시고 그 다음 내년에 이수 과목과 학생부 잘 준비하셔서 수시를 갖다 끝까지 놓지 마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